안녕하세요. 뜻밖의 행운입니다. 퇴근후 한판. 전 시간에 그 왕실런 했죠. 이번엔 실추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추는 간단합니다. 왕실런 했으니까 실추런은 간단한데, 그냥 아예 이번에 실추런만 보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서 그냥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런류는 이런 현상금 퀘스트를 하는 건데요. 실추가 무엇이냐. 확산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습격자 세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아이템인데, 보시면 지금 아이템 이름 실추, 투구예요. 투구. 보조 속성에 5초 동안 피해를 입지 않은 자원 소모량 30% 감소. 이게 가장 중요한 옵션이라서 많이들 드시는 거거든요. 확산탄이 아무래도 그 증오를 많이 먹으니까. 최고 좋은 거는 어떻게 좋냐면, 일단 민첩 붙고 극대화 확률 6%에 확산탄 주는 피해 15%, 그리고 홈 있으면 되게 좋은 겁니다. 그 뜻밖의 행운 차는 실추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제 런류를 되게 싫어해서 그냥 대충 뭐 하나 아이템 나오면 그냥 끼고 삽니다. 어차피 전 대균열을 잘 가는 편이 아니라서, 대균열 가도 아는 사람들끼리 가서 그냥 이렇게 끼고 가도 별로 민폐가 아니라서 이렇게 다녀요. 일단 실추는 저번에 이 1막 이 왕실런, 실추는 여기 3막으로 갑니다. 3막 가고, 근데 3막이 아시다시피 맵이 좀 그래. 좀 복잡해요. 쓸데없이 복잡해. 이렇게 돌고 싶은 건데 1막이 되게 돌기 편하고 3막은 너무 지저분해요. 실추 먹기 힘들어요.
절제가 충분치 않아.
가뜩이나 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실추는 더더욱.
조금만 더.
뭐야? 아, 창피하게 생겨, 창피하게. 대충 좀 한 50마리 처치하다가 굴러서 그 몬스터 찾겠습니다. 오, 좋은. 피반! 피반은 대충 그냥 바닥에 쏘고 유도탄으로 죽이시면 되고.
절제가 더 필요하다.
됐네요. 이제 굴러서 찾으러 가겠습니다. 수영? 주황색이 뜰 때까지 구르겠습니다. 저기 있네요. 저 멀리 있네. 멀리가 아니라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길 찾는 데 오래 걸려요. 이게 런류의 장점. 저기 있는 다시 수합하고 죽이러 가겠습니다. 아, 쟤야?
불가능해.
죽였는데 6마리 더 죽여야 돼요.
증오가 부족해.
깼죠? 여기 온 게 아쉬워서 그냥 하나. 오케이, 파란색. 파란색 아이템 많이 드셔야 돼요. 나중에 제작하는 데 아이고. 포르시크보다 얼음. 이렇게 남들은, 다른 사람들은 방송할 때 엄청 좋은 아이템 극적으로 나온다는, 저는 그런 드라마틱한 일은 아니라 그냥 좀 생각을 뒤쳐 먹겠습니다. 구른다, 구른다. 계속 굴러요. 굴러요. 우리 악마 사냥꾼은 진짜 대단한 영웅이죠. 멀미를 몰라. 일로 가면 한 바퀴 도는 거예요. 맵을 머릿속에 잘 그려야 돼요. 그러면은 시간 낭비, 시간. 런류가 전투보다는 이렇게 이동이 많아서 실주는 어디 이렇게 커뮤니티에 가셔서 그냥 사람 구해서 같이 도세요. 혼자 두면 이렇게 오래 걸려요. 아, 2층이구나. 2층은 모든 적 처치니까 바로 수합해서, 아유,
증오가 더 필요해.
정말 필요하면
내 분노를 느껴봐라. 의미 있는 적이었습니다. 영광스럽군요.
파란색 아이템 먹고 제작을 해야 돼. 뭐야?
못해.
젤루사? 3마리 남았어. 간혹 가다 땅바닥에 숨어있는 애 때문에 맵을 다시 돌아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제가 그 상황에 빠진 건 아니었군요. 땅속에 사는 지렁이 개 때문에 못, 아우, 다행이다. 2개 깼어요. 그홈 처치는 그나마 양반이지. 식품 저장으로. 저기 있네. 옛날에 그홈론도 많이 했는데 쿠쿠리를 먹어보겠다 열심히 했군요.
그건 힘들겠어.
드워프 죽였고, 두 개 남았어요. 마그러스. 이게 병영 맵 한 번 나면 진짜 끔찍합니다. 병영이 제일 시원해요. 병영 맵은 안 걸리고. 계속 불러요. 2층에 들어가야 돼요. 2층 잡아봤자 시간 낭비예요. 계속 불러서 2층 갑니다. 아, 이번엔 안 속아요. 이거 잡아도 안 죽거든, 저거. 이랬는데 죽였는데 엄청 좋은 양손 성공이 나온 거 아니에요. 고대전투.
이게 이 몸밖에 없어. 이렇게 풀어준 은혜를
뉴턴이 알아서 죽여줄 걸 뭐. 그래서 데미지는 좀 떨어질 수 있지만
오직 약속으로 우리를 끼었어. 우리의 나에게 시킨 일은 절대 못 잊을 거야.
마그러스 추천. 이제 누구 남았냐? 킬데라 하나 남았네. 아, 킬데라 보스잖아. 맞죠? 그 뭐야, 아즈모단 부인 아니에요? <laughs> 아, 킬데라가 아니라 칼데라구나. 신단 정하면 거의 엄청 쉽죠 이거. 저기 가까이 있네요. 이거. 뭔가 빨리 하라고. 가까운 데 있네. 수업하다가 맞아 죽고, 네, 비리게지 합니다.
기다려야 피를 보게 해. 증오가 충분치 않아.
좀 깔아주고.
그건 현명치 못해.
이렇게 한번 써주세요. 중호 좀 이렇게 초록초록 도와주면서
이 두려움이 보인다.
얼마나 이거 이분턴이 안에 다 죽였어요. 깼어요. 시릴한테 정화갑니다. 이런 거 깨봤자 뭐 좋은 아이템 준 적 본 적 없죠.
돌아가야.
전설 드셔본 적 있으세요 저기서? 어딨어요 시릴?
잘해주셨습니다. 이곳엔
예, 산막을 깨면은 이거 계속 그래서 실추 나올 때까지 도시면 돼요. 전 항상 이런 거 나왔어요. 실추 진짜 안 나와요. 한 30번 돌아서 그때 이거 하나 나왔는데, 아, 저거 하나 먹고, 아, 다시는 안 돌겠다. 마음 먹은 게 실추런데.
이거 만약에 고대로 먹으라면 전 절대 안 먹어요. 힘들어. <laughs> 그냥 살래. 이런 반도 주네요. 아무튼 실추로는 여기 계속 보시면 돼요. 가끔 왕실이랑 실추 필요하다 하시면은 1막 3막 그냥 동시에 도시면 되는데 너무 지겹다 그러면 한 4막 도시는 것도 괜찮아요. 4막은 모든 아이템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실추 나올 확률이 한번 돌면 20분의 1. 맞나? 20분의 1? 네, 아닌가? 16분의 1인가요? 아, 맞네. 16분의 1이겠네. 계산이 안 돼. 아니에요. 20분의 1 맞네요. 한 막당 아이템 종류가 5개니까 20분의 1. 네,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어쨌든 뜻밖의 행운은 노가다를 하기 싫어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